자, 여러분, 와! 자, 우비 선생입니다. 오늘은 이제 학교 갔다가 운동하고 마치고 들어와서 이 밤 늦은 밤에 카메라를 한번 켰어요. 제가 엊그제죠. 엊그제 제 모교인 성균관대학교에 가서 학교 측에서 요구한 이제 인터뷰를 진행하고 왔는데요. 그 인터뷰에서 이제 저희 학교 후배님들의 질문을 많이 받아주는 그런 인터뷰를 찍고 왔습니다. 그래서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우리 후배님들의 질문을 많이 받아보았고, 그래서 이 질문들을 답변하다 보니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이런 점들을 많이 궁금해하고, 그리고 이런 점들을 내가 도움을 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조금 정리가 돼서 이러한 생각을 여러분들께도 조금 전달해드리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봤습니다. 아, 그리고 그 인터뷰 영상은 다음에 영상이 이제 나오면 한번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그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그래서 말씀드릴 건 뭐냐면, 제가 임용고시를 공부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려고 해요. 공부할 때 어떤 자세로 공부해야 되는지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이제 잠 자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부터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임용고시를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첫 번째는 바로 자기 실력을 합리화하지 말자는 겁니다. 이 부분은 임용고시 말고도 수능을 공부하거나 아니면 공무원 시험을 공부하거나 아니면 CPA, 각종 행정고시 등 여러 시험을 공부하시는 학생들에게도 당연히 다 해당이 되는 말이겠죠. 제가 고등학교 때나 아니면 대학교 때 공부를 하면서 합리화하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어떠한 모의고사에서 찍어서 높은 점수가 나왔다고 이게 자신의 실력이라고 생각할 때도 있고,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하는데 그 노력해야 되는 것을 합리화하면서 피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고요. 그리고 어떠한 어려운 내용이 있었을 때 그 어려운 내용을 파고들려고 하지 않고 이 내용은 시험에 나오지 않을 거야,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합리화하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절대 합리화하지 말고 본인의 실력을 냉철하게 판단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들 내용들 중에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논리적으로 판단하고 객관적으로 냉철하게 판단을 해서 내가 부족한 것을 찾아내고, 그래야만 이 내 부족한 내용을 뭔가 메꾸려고 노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자신의 실력을 냉철히 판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자기 전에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들 중에서 부족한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 아니면 내 시간이 어떻게 허송세월 보내지고 있는가, 이런 내 스스로의 상태들을 객관적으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내가 노력해야 할 방향과 내가 노력해야 할 점들을 끄집어서 다음 노력하는 스텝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꼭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전략을 잘 세우자는 거예요. 제가 이제 조금 나이도 먹고 대학교에서 여러 활동들을 하고 이제 공부까지, 임용고시를 공부하기까지 해보니까 어떠한 것을 성공하기 위해서, 성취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략입니다. 내 스스로의 상태가 냉정하게 판단이 됐다면 그 내 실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나만의 어떠한 전략을 펼쳐야 하는지 이 전략 짜는 데 시간을 좀 쓰셔야 돼요. 100이라는 것을 채워야 성취가 일어난다고 한다면 70은 본인의 노력이고 나머지 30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또 공부를 70%만 할 거니까 공부 100%에 전략 30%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볼게요. 조정 경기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첫 번째, 노를 열심히 저어야 돼요. 어찌됐든 노를 열심히 저어야 그 배가 빨리 나아가고 그래야 결승전에 남들보다 빨리 도착할 수 있겠죠. 근데 노만 열심히 젓는다고 결승점에 제일 빨리 도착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배에 있는 조타수가 올바른 방향으로 노를 젓게끔 해줘야 그 노를 젓는 힘이 결승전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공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 공부뿐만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분야에서의 성취나 성공을 이룩하기 위해서는 노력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올바른 목표로 내 힘이 가고 있는지를 항상 점검해야 돼요. 운동도 마찬가지죠. 제가 방금 운동을 이제 조금 시작했는데, 자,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올바르지 않은 방법으로 열심히 주구장창 힘들어서 한다고 해도 원하는 모양에 원하는 곳에 근육이 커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고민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운동이 내가 원하는 근육에 자극이 되고 있는 운동인지, 이런 것들을 항상 고민해야 큰 근육을 만들 수 있겠죠. 이거 보면 또 친구들이 욕하겠네. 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도 항상 본인의 전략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략은 공부할 때 시간을 써서 전략을 세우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이 전략을 잘 세우고 효율적으로 세울 수 있냐면 바로 자기 전 시간을 이용하세요. 잠들기 전에 그냥 유튜브 막 보지 말고, 잠들기 전에 뭐 친구랑 수다 떨지 말고 눈을 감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오늘 어떤 공부를 했지? 그리고 내 위치는 어디인지? 그리고 내가 부족한 부분은 뭐지? 그리고 내가 부족한 부분에서 나아가야 될 부분, 뭘 채워야 할까? 그럼 이 채워야 되는 부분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지금 뭘 해야 되지? 아, 정리를 해야 되네. 정리는 왜 하지? 아, 정리는 내가 머릿속으로 구조화하려고 정리하는 거지. 아, 그러면 구조화 잘 되게끔 구조화된 목차를 옆에 놓고 정리를 해보자. 그러면 조금 노트 정리가 내 실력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나만의 전략을 세우는 거죠. 아, 감이 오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어찌됐든 이거는 임용고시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떠한 활동을 하거나 어떠한 자그마한 성취를 할 때 전략과 그리고 길을 두드려보는 그러한 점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는 뭐였죠? 맞아요. 자신의 실력과 그리고 자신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냉철하게 판단을 하세요. 그리고 내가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거, 노력해야 되는 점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정리를 해서 그 부분을 위해서 노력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전략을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야 내 실력에 도움이 되게, 점수에 도움이 되게끔 공부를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을 꼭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임용고시 그리고 공무원 시험 등 여러 시험들을 잘 볼 수 있겠죠? 이 부분은 저희 후배들한테도 꼭 말해주고 싶었던 거여서 유튜브에도 한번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늦은 밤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제 자러 가야겠죠? 편집은 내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임용고시 공부하는 거 파이팅 하시고 언제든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제 메일이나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조금만 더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공부도 파이팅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우바!